안녕하세요. 십이월 한 달 매일 한 장 솔로몬의 지혜를 읽어드립니다. 어, 오늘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십이 일째 이십이 장이네요. 어, 오전 하늘 사진이에요. 하늘 사진은 언제나 예쁩니다. 음, 오늘 오전 강의 토픽은 그 빈살만의 네옴시티였어요. 이거는 영어 영상에서 더 다뤄볼게요. 오늘 제가 컨디션도 너무 안 좋았고 지금도 두통이 너무 심한데요. 어, 다들 너무 추워서 밖으로 나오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쉬고 좀 있다가 음, 속이 조금 안 좋아서 기모 바지를 입고 밤에 한 이십 분 정도 걷다가 왔어요. 스파클링, 어, 워터도 하나 사오고 그리고 마시고 지금 책상에 앉았습니다. 어, 얼마 전에 제가 교보문고를 갔었는데요. 저는 서점 가는 거를 좋아해요. 노트 사는 것도 좋아하고. 어, 근데 그날 교보문고에 그 알파카트, 알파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예쁜 얼굴은 모자도 쓰여 있고 보면 얼굴이 예쁜 애들이 있어요. 그냥 보면 웃음이 나는. 근데 모자 쓴 애 옆에 하얀 아이가 표정이 고개를 조금 숙이고 있고 표정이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앞머리를 좀 올려주고 왔습니다. 그랬더니 더 예뻐 보였어요. 어, 제가 당근을 얼마 전에 해봤어요. 한 이 주 정도? 제가 느낀 건 내가 안 쓰는 물건도 소중히 잘 보내주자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필요 없는 물건인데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사주기도 하고 제가 나눔을 하면서도 느꼈거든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정리도 잘해야겠다. 음, 제가 물건이 좀 많은데 그 물건들을 조금 더 소중히 다루고 잘 보내주기도 하고 정리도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한 달은 제가 차분히 정말 기도하고 말씀 보는 시간인 것 같아요. 매일매일 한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어, 이걸 잘 적용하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길 바라며 이십이 장 시작할게요. 잠언 이십이 장 명예.
많은 재산보다는 명예를 선택하는 것이 더 낫고 은과 금보다는 은총을 받는 것이 더 낫다. 부와 가난은 이런 공통점이 있는데 둘 다 여호와께서 만드신 것이다. 현명한 사람은 위험을 보고 피하지만 우둔한 사람은 계속 나아가다가 화를 당하고 만다. 겸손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부와 명예와 생명을 얻게 된다. 악인의 길에는 가시와 덫이 있지만 자기 영혼을 지키는 사람은 그런 것들과는 거리가 멀다. 어린아이에게 바른 길을 가르치라. 그러면 나이 들어서도 그 길을 떠나지 않을 것이다. 부자는 가난한 사람을 다스리고 빚진 사람은 빚쟁이의 종이 된다. 죄악을 심는 사람은 거둘 것이 없으며 분노하며 휘두르는 막대기는 부러질 것이다. 남을 잘, 솔, 잘 보살펴주는 자는 복이 있을 것이다. 이는 그가 자기 먹을 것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기 때문이다. 거만한 사람을 쫓아내라. 그러면 다툼이 없어지리니 논쟁과 모욕하는 일이 그칠 것이다. 순결한 마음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가 하는 은혜로운 말 때문에 왕의 친구가 될 것이다. 여호와의 눈은 지식을 지키시지만 범죄자의 말은 좌절시키신다. 게으름뱅이는 밖에 사자가 있으니 내가 거리에서 죽임당할 것 같다라고 한다. 외간 여자의 입은 깊은 구덩이니 여호와께 미움받는 사람은 거기에 빠질 것이다. 어린아이의 마음은 어리석기 짝이 없지만 가르침의 막대기가 어리석음을 멀리 쫓아낼 수 있다. 재물을 늘리기 위해 가난한 사람을 못살게 구는 사람과 부자에게 자꾸 갖다 바치는 사람은 반드시 가난해질 것이다. 귀를 기울여 지혜로운 사람의 말을 듣고 내가 가르치는 것을 네 마음에 잘 새겨라. 내가 이것들을 네 마음속에 잘 간직해 그것들을 모두 네 입술로 말하면 네게 즐거움이 된다. 이는 내가 여호와를 의뢰하며 살도록 내가 오늘 네게 가르쳐주는 것이다. 내가 네게 가장 뛰어난 조언과 지식을 써주었으니 내가 진리의 말씀을 분명히 알고 네게 어떤 사람이 오더라도 진리의 말씀으로 대답할 수 있게 하려는 것이다. 가난하다고 그 가난한 사람에게서 함부로 빼앗지 말고 불쌍한 사람을 성문에서 학대하지 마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해 변호하시고 그들을 약탈한 사람들을 약탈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성급한 사람과 어울리지 말고 화를 잘 내는 사람과 함께 다니지 마라.
네가 그 행동을 배워 네 영혼이 덫에 걸리게 될지 모른다. 너는 담보를 잡히거나 남의 빚보증을 서지 마라. 네가 갚은 것이, 갚을 것이 없게 되면 네가 누워있는 침대까지 빼앗기지 않겠느냐. 옛날에 네 조상들이 세운 경계돌을 옮기지 마라. 자기 일의 솜씨가 부지런한 사람을 보았느냐? 그런 사람은 왕들 앞에 설 것이며 낮고 천한 사람들 앞에 서지는 않을 것이다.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은 더 춥다고 하는 것 같아요. 꽁꽁, 꼭 꽁꽁 싸매고 출근하시고, 어, 지금 조금이라도 들어주시는 분들은 꿀잠, 꿀잠 주무시고, 어, 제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안녕.